어, 어 맛있는데? <laughs> 어, 트러플 향이 계속 나. 원래 조금 나다 말아야 되는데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<laughs> 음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맛능주의. 오늘의 재료: 페투치네면, 양송이버섯, 생크림, 트러플 페이스트, 트러플 오일, 마지막으로 맛소금까지. 힝. <laughs> 트러플 버섯 크림 파스타의 유일한 부재료 양송이 버섯입니다. 양송이 버섯 요것만 넣을 거예요. 다른 재료들을 많이 넣으면 그 트러플 향을 좀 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향이 최대한 없는 부재료를 하나만 쓸 거고, 그러니까 뭐 트러플이니까 버섯을 좀 넣는 게 당연히 어울리긴 하겠죠. 근데 뭐 표고버섯이나 이런 먹음직스럽게 약간 집어먹을 수 있도록 하려면 그냥 슬라이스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열십자로 이렇게 사 등분 해준 다음에 볶는 게 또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 양송이 버섯이 좀 크면은 뭐 한 세 개만 써도 되는데 이거 좀 작길래 제가 이렇게 어 네 개 정도 준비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파스타 삶을 물을 올려놨죠? 아주 팔팔 끓고 있고, 요때 딱 면을 넣으면 되는데, 면을 넣기 전에 파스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물에다가 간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? 왜냐면 파스타 면에 간이 안 돼 있으니까. 그래서 간을 할 건데 소금을 넣으면 됩니다. 그런데 요 파스타에서만큼은 그냥 소금이 아니고 맛소금을 쓸 겁니다. 항상 뭐 저희가 맛소금을 항상 써왔는데 자세히 보시면 맛소금인데 소금, 정제 소금이 구십 퍼센트래요. 뭐야, 그럼 나머지 십 퍼센트는 뭐야? 나머지 십 퍼센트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엘글루탐산 나트륨, 즉 엠에스지입니다. 네, 엠에스지와 뭐 핵산계 뭐 뭐가 있는데 아무튼 엠에스지와 소금이 기가 막힌 황금 비율로 섞여 있는 게 바로 맛소금이에요. 그러니까 요 트러플 파스타에서는 요걸 쓰셔야 됩니다. 왜냐면 트러플 이외에 감칠맛을 내줄 재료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걸로 다 처음부터 끝까지 간을 해주셔야 됩니다. 물 일 리터당 십 그램 정도 넣어야 되는데 지금 요 정도면 일 리터가 조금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십 그램이 좀 안 되게 한 작은 술이 조금 못 되게 넣을게요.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저희가 쓸 면은 페투치네입니다. 굉장히 굵은 파스타예요. 칼국수 같죠? 딱, 어, 딱 칼국수랑 거의 동일한 굵기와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한 봉지에 보통 오백 그램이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오백 그램에 반, 그리고 반에 반, 이 정도면 백이십오 그램 되겠죠? 여기서 조금 덜, 이렇게 하면 백 그램이 딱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또 넣을 때 항상 탁 비틀고, 요거는 알덴테 기준으로 구에서 십 분 정도 삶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저희는 생크림 소스에다가 조금 한 번 더 삶으면서 익혀줄 거기 때문에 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로 좀 덜 삶아줄게요. 네, 이렇게 딱 칠 분 삶아낸 파스타입니다. 불 끄고, 어, 지금 그냥 소금이 아니고 맛소금을 넣고 삶았기 때문에 어, 이 파스타에 짠맛만 밴 게 아니고 지금 그 감칠맛 엠에스지까지 쏙쏙 들어있어요. 아주 그냥 아주 막 얼마나 맛있겠어요, 그죠? 예, 얘네들을 이제 들고 그릇에다가 미리 빼두겠습니다. 어차피 이게 크림을 넣어서 조금 수분감 있게 좀 흥건하게 소스를 만들 거기 때문에 면수를 많이 넣어줄 필요는 없어요. 살짝만 여기다가 쪼록 해가지고, 네, 요 정도만 면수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뭐 깔끔하게 버려주죠. 그래서 이렇게 페투치네 파스타 준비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팬을 준비해 놓고 불부터 켜줍니다. 중불 정도. 그 다음에 기름을 둘러줄 건데 언제나 그랬듯이 기름을 두르기 전에 물방울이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. 예, 조금 있어가지고 좀 기다렸다 갈 겁니다. 물방울이 다 날아간 다음에 기름을 넣어야지 좀 안 튀어요. 요거 뭐 몇 초 안 걸리니까 항상 좀 요런 거 해주시면 좋아요. 물방울 바로 다 없어졌습니다. 요때 기름을 넣는데, 어, 넣을 때는 그냥 일반 식용유, 올리브유나 다른 거 말고 향이 없는 일반 식용유를 써줄게요. 왜냐면은 트러플 파스타입니다. 트러플 파스타니까 트러플 향만 났으면 좋겠어요. 트러플 향이 되게 비싼 거잖아요. 비싼 향이니까 트러플 향 말고 다른 것들을 넣어서 괜히 그걸 감소시키고 싶지 않은 거죠. 조금 이제 어느 정도 달궈졌을 때 이렇게 지금 기름이 아주 이렇게 물처럼 이렇게 흐를 때 요때 아까 썰어둔 버섯을 바로 넣겠습니다. 살짝 이런 소리 나주고요. 칙 소리. 약간은 센 불에서 색깔이 잘 나게끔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죠? 버섯에다가 밑간을 조금 해주기 위해서 맛소금 요만큼 톡톡. 어우, 버섯들 귀여워. 초코송이. 이렇게 버섯을 슬라이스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큼직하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색깔 잘 나게 볶아주면은 먹을 때도 좀 수분감도 살아있고 좋은 것 같아요. 색깔이 충분히 났으니까 살짝 불을 줄여줄게요. 오, 맛있겠다. 이렇게 색깔이 갈색으로 이쁘게 났죠? 이 상태에서 소스를 만들어줄 수 있도록 생크림, 우리 크림 파스타니까 그쵸? 크림이니까 이게 지금 오백 밀리리터짜리인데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감으로 반 좀 안 되게 넣어볼게요. 이 정도만, 그죠? 생크림을 넣어서 소스를 만들고, 그 다음에 또 아주 중요한 오늘의 주재료, 어, 살사 따르투파타 트러플 페이스트입니다. 살사가 소스란 뜻이에요. 트러플 소스입니다. 예, 페이스트 형태로, 보통 장이라고 하죠. 예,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거고, 사실 뒤에 성분을 보면은 이 장이 전부 다 그 트러플로 차 있는 게 아니고 뭐 양송이 버섯이나 뭐 블랙 올리브 뭐 이런 걸로 차 있긴 한데, 기본적으로 그 오일, 트러플 향을 가득 머금고 있는 오일에 잠겨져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충분히 넣어주면, 어우야, 잠깐만, 오, 잠깐만, 어, 향이, 어, 예, 네, 이거 넣습니다. 넣겠습니다. 예. <laughs> 이 정도면은 제가 한 큰술 크게 크게 아주, 어, 예, flex, 오케이, 요만큼은 넣어줘야죠. 예. 바로 오야. <laughs> 트러플 페이스트와 크림 그리고 버섯까지. 크림을 조금 더 넣어줘야겠다. 자, 크림과 요 트러플 페이스트가 잘 섞여서 트러플 소스가 될 수 있도록. 어우, 좋습니다. 요 트러플 페이스트를 쓰는 이유는 생트러플도 있지만 여러 가지 제품 종류가 있어요. 트러플 페이스트, 뭐 트러플 오일, 트러플 소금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일단 가장 가성비가 좋은, 그렇게 비싸지 않고 질감, 소스 질감을 잘 내면서 향을 충분히 낼 수 있는 게 우선 이렇게 페이스트니까 요걸 주재료로 써줍니다. 이렇게 소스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을 때 아까 삶아놓은 면을 넣, 넣어주고요. <laughs> 이렇게 떡진 것처럼 보이지만 금방 풀어집니다. 어우, 좋습니다. 예, 아, 이게 또 아까 면수도 여기다가 넣었으니까 이제 그 면이 가지고 있던 전분기, 전분기가 또 소스에 섞이면서 또 꾸덕꾸덕 이제 구독구독해지죠. 예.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, 이게 꾸덕꾸덕 구독한 게 좋아요. 구독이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 트러플 페이스트가 들어간 이후에는 이게 열을 오래 받으면은 트러플 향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해서 그냥 버무려서 내버려야 됩니다. 네, 잘 버무려진 것 같죠? 이 정도면? 예, 잠깐 간을 볼게요. 최종적으로 소스 간을, 버섯도 한번 먹지. 음. 네, 지금 간이 요 파스타에 밑간 되어 있는 것밖에 없잖아요. 어, 파스타랑 버섯의 밑간. 그러니까 간이 당연히 조금 싱거울 거예요. 여기다가 최종적으로 맛소금을 조금 더 넣어서 최종 간을 맞춰줍니다. 이렇게 잘 버무려졌고 간이 맞은 상태에서 바로 접시에 담아줄게요. 네, 이제 완성된 트러플 버섯 크림 파스타를 네, 접시에다가 이쁘장하게 담아볼게요. 이쁘장하게 담기 위해서 약간 핀셋 돌돌돌 돌돌돌 말아서 톳 어서. 오케이, 좋죠. 나쁘지 않죠? 네. 오, 대단하진 않고 나쁘지 않은 정도네요. 네. <laughs> 나머지 버섯들을 조금씩. 요거는 트러플 버섯이 아니고 양송이 버섯이라는 거. <laughs> 네. 누가 처음 먹는 사람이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, 응, 양, 양송이야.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냥 내는 게 아니고 꼭 마지막에 플레이팅 할 때 이렇게 트러플 오일을 조금 뿌려줘야 됩니다. 트러플 페이스트는 좀 일찍 들어갔기 때문에 그 가지고 있는 향이 조금은 날아갔을 거예요. 그래서 트러플 오일을 조금 추가해 줌으로써 그 날아간 향을 좀 보충해 주겠습니다. 확실하게 트러플 향이 날 수 있도록. 네, 이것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그래요. 네, 이렇게 쪼르륵 쪼르륵 쪼르륵. 여기까지 맛능주의식 트러플 버섯 크림 파스타 완성됐습니다.
이제 완성된 트러플 후 버섯 크림 파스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야, 어 정말 제가 아주 좋아하는 비주얼입니다. 이게 지금 소스가 흥건한 것도 좋지만 좀 이렇게 꾸덕하게 어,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아, 우, 너무 좋다. 이게 버섯들이랑 오, 네, 이렇게 돼 있고, 자, 버섯, 버섯만 이렇게 좀 들어서 살짝 먹어볼까요? 음, 그냥 맛보기로 뭐 조금 뭐 별거 없고 그냥 약간 초코송이 같죠? 예, 요만하네. 음, 음. <laughs> 이게 트러플 향이 다 묻어있다 보니까 그냥 얘 그냥 버섯 같지가 않고 트러플 버섯 같아. <laughs> 근데 트러플 버섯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. 이렇게 약간 그 검은색 뭐 엄청나게 거대한 곰팡이처럼 브로콜리, 어 브로콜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뭉게뭉게 뭉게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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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나가고 있죠? 여기 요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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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버섯을 찍고 먹어보도록 하죠. 오, 아 트러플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지금 아 오랜만이라서 아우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. 음, 오, 오 세다 트러플. 아. 아 너무 좋네요. 자, 다시 다시 한 번만 더. 오, 오 간도 너무 잘 맞고 다시 한번. 네, 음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요것도 아는 사람은 또 아시죠? 요 트러플 향. 네. 음, 음, 일단은 음. 트러플이 또 세계 삼 대 진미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. 뭐 사실 세계 삼 대 진미가 뭐 엄청나게 뭐 신뢰도가 있는 기관에서 선정 뭐 이런 건 아닌데 <laughs> 어쨌든 진짜로 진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특이하고 어, 고급스럽고 아주 맛있는 그런 향이 납니다. 트러플이라는 게. 제가 보통 저희 집에 이제 손님들이 놀러 오거나 친구나 이런 분들이 놀러 오면은 뭐 음식을 좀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, 처음에는 좀 맛있는 걸 그냥 해주려고 제가 뭐 자신 있는 걸 해주려고 많이 했었는데, 맛있는 걸 해주는 것보다 처음 먹어보는 걸 해주는 게 훨씬 더 반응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그렇게 약간 처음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뭐 다른 뭐 마늘향, 올리브유 이런 거를 전혀 쓰지 않고 그냥 트러플 향만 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 거죠. 네, 어, 말이 길었죠? 네, 또 먹을게요. 그냥 네, 먹긴 하겠습니다. 오호. 음. 그래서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다른 재료가 안 들어갔잖아요. 뭐 이렇게 그 흔한 올리브유를 쓰지도 않았고, 뭐 베이컨, 그래 마늘, 그런 향이 들어갈 만한 걸 아무것도 쓰지 않았어요. 치즈도 그렇고 안 쓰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 예, 트러플이라는 향 자체가 음, 이 비싸고 귀한 향이기 때문에 최대한 살려줘야 돼요. 그리고 제가 항상 제가 자꾸 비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페이스트 형태의 어떤 제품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한 테이블 스푼 넣었나요? 사분의 일, 오분의 일 정도 되는 양이었는데 그 한 통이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그냥 살만하잖아요, 그 정도면. 그죠? 그리고 트러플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조금, 예, 조금 좋은 걸 쓰긴 했는데 여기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은 용량이 이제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되어 있고 double concentrated라고 되어 있습니다. 두 배 농축 오 퍼센트 정도가 정석인데 요거는 십 퍼센트짜리예요. 어, 좀 센 거, 진한 거. 한 사만 원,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요건 좀 가격이 세죠. 근데 이제 아까 이만큼 또록또록 따랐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사두면 꽤 오래 씁니다. 저는 이제 페이스트를 먼저 넣고 향이 좀 날아간 거를 트러플 오일로 메꾸기 위해서 두 가지를 다 사용했는데, 여러분들은 페이스트가 훨씬 싸니까 어, 페이스트만 먼저 써보신 다음에 조금 아쉽다거나 아니면 나는 더, 더 센 트러플을 원해 뭐 이러시는 분들은 어, 트러플 오일도 한번 어, 사보세요. 네, 저거는 두 배 농축이라서 더 비싼 거고 그냥 일반적인 트러플 오일 사시면 뭐 한 이만 원대에서도 사실 수 있습니다. 후.
음, 음, 이게 지금 어, 어 맛있는데? <laughs> 어, 트러플 향이 계속 나. 원래 조금 나다 말아야 되는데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<laughs> 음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맛소금을 쓴 이유를 말씀드렸잖아요. 원래 음식에는 무조건 어, 어느 정도 일정량의 감칠맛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. 감칠맛이라는 게 추상적인 어떤 맛 같겠지만 실제로 그냥 존재하는 맛이고, 그 감칠맛을 내기 위한 주성분이 엠에스지입니다. 그래서 엠에스지를 조금이라도 담고 있는 성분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건, 이번 경우에는 없었어요. 어, 면에 있지도 않고 트러플이 있지도 않고 양송이 버섯에도 거의 없어요. 그러면 좀 먹기 힘들거든요, 사실은. 뭐 그게 없는 게 더 뭐 좀 좋다고 하는 뭐 그런 사람도 있지만 뭐 아니에요, 저는. 네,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어쨌든 그래서 엠에스지를 좀 군데군데 좀 골고루 넣어주기 위해서 맛소금을 처음에 파스타를 간할 때부터 썼어요. 그러니까 이제 좀 먹을만 한 겁니다. 여러분들이 그냥 소금 써보시면 아세요. 왜 맛소금 맛소금 하는지. 어, 이거 계속 먹게 되네. 어휴, 다시 한 번 더. 음, 어, 좋아요. 음, 아, 진짜 충분합니다. 간도 딱 맞고. 트러플이 들어간 음식을 밖에서 사 먹으려고 하면은 지금 요 파스타 한 접시에 막 삼만 원 넘어가요. 예, 어, 좀, 좀 부담된다 그러면은 집에서 페이스트랑 이렇게 사가지고 가볍게 가볍게 만들어 보시면 어, 트러플이 뭔지 확실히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. 예, 경험을 하실 수 있고, 그때 맛있으면 그제서야 그 삼만 원짜리 그, 그 찾아가세요. 제가 아는 데가 있는데 진짜 맛있거든요, 거기 진짜. 어, 자세한 레시피는 본문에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. 음, 여기까지 맛능주의식 트러플 버섯 크림 파스타였습니다. 어, 항상 모든, 모든 재료나 이런 것들을 보통 이 우리 아니 됐어. 이것도 엔지 영상으로도 재밌겠네. 와 하려다가 아, 안 할래. <laughs>